동방박사의 오늘의 복음과 묵상. 남북통일 기원 미사. 마태오복음 십팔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이 땅에서 마음을 모아 무엇이든 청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다가와 주님, 제 형제가 저에게 죄를 지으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어야 합니까? 일곱 번까지 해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곱 번이 아니라 일흔일곱 번까지라도 용서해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예수님, 오늘은 민족의 화해와 일치를 위한 남북통일 기원 미사입니다. 이천십팔 년의 오늘, 이천십구 년의 오늘, 그리고 이천이십 년의 오늘. 너무나 급변하는 상황에 내년의 오늘은 어떤 모습일까 궁금해집니다. 전 세계 그 누구나 예측할 수 없는 남북과 그를 둘러싼 이해관계들, 민족의 화해와 일치를 위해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분명해집니다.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이 땅에서 마음을 모아 무엇이든 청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우리 시대에 역사의 길이 남을 영웅이 나올 수 있을까요? 남북의 통일을 이룰 수 있다면 역사에 길이 기록될 인물이 될 것입니다. 남북 통일이라는 과업은 많은 지도자들을 힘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래도 저래도 쉽지 않을 통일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고 싶습니다. 감정이 격화되는 상황일수록 지혜가 필요할 것입니다. 감정에 감정으로, 싸움에 싸움으로 해서는 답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그런 상황으로 도돌이표를 찍는 상황은 아직도 계속됩니다. 자신과 상대를 몰아가는 도돌이표를 지나서 마침표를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와 용서와 사랑은 총과 대포와 핵무기보다도 더 위대합니다. 기도와 용서와 사랑은 화해와 기쁨과 통일의 열매를 반드시 가져올 것입니다. 성 요한 바오로 이 세가 냉전 시대를 종식시킬 때 많은 국가 원수들처럼 프란치스코 교황님과 문재인 디모테오 대통령의 콜라보를 위해 기도합니다. 아멘.